문제 해결 전략 설계. 지난 시간엔 문제 이해와 분석, 문제 분해, 핵심 요소 추출의 과정을 거쳤으므로 이제 문제 해결 전략을 설계해 볼게요. 문제 해결 과정은 시작, 입력 자료 만들기, 계산하기, 출력 자료 만들기, 종료 단계의 순서로 이루어지는데요. 우선 버튼을 누르면 측정을 시작해요. 그리고 빛 센서를 통해 측정한 값을 입력받아요. 이제 입력받은 자료를 이용해 필요한 값을 계산하는데요. 이때 한 시간 동안 측정한 값의 평균을 계산하고 매시간 구한 평균을 배열에 저장해요. 다음으로는 두 지점에서 측정한 값의 평균을 컴퓨터로 전송하고 그래프로 표현해요. 마지막으로 발광 다이오드를 켜서 측정 종료를 알려요. 이렇게 문제 해결을 위한 전략을 설계했으니 다음 시간에는 제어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직접 프로그래밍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